우철용은 강지윤에 대한 앙갚음으로 캐리어웨어 김혜진을 피플즈의 새 대표로 임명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이를 위해 그는 법적 절차에 따라 피플즈 주주들에게 주주총회 소집 통지를 발송했습니다. 이는 강지윤이 이전에 우철용의 요구를 두 번 거절한 것에 대한 보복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강지윤이 이석진을 국민투자공사에 추천하라는 우철용의 요구를 거절한 것이었고, 두 번째는 행사장에서 우철용의 권위에 도전하며 그를 모욕한 사건이었습니다. 우철용은 이러한 불복종을 용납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고 강지윤을 제거하기 위해 이러한 극단적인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피플즈의 주주총회가 열리는 날, 회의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철용 회장은 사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바탕으로 김혜진을 새로운 대표이사로 임명하려는 계획을 세웠지만 강지윤은 이를 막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강지윤은 자신의 삼십삼 퍼센트 지분으로는 우철용의 계획을 저지하기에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주주들의 지지가 필요했고 특히 우철용의 아들인 정훈의 육 퍼센트 지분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총회 전날 밤 강지윤은 정훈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정훈은 강지윤과 만나 주주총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야, 지윤아, 내일 주주총회 어떻게 할 거야? 정훈이 물었습니다. 지윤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아직 모르겠어. 너희 아버지가 김혜진을 밀어넣으려고 하시는데 이러다가 회사가 망할 것 같아. 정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김혜진이 대표되면 피플즈는 끝장이야. 그럼 너는 어떻게 할 거야? 지훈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훈은 잠시 생각하다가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아버지를 적당히 이용하라고. 근데 이번엔 내가 아버지 말고 너를 도와줄 거야. 지훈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 그래도 괜찮아? 당연하지. 내가 전에 아버지한테 너 건들지 말라고 했잖아. 근데 아버지가 또 이러시네. 정훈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 정훈아. 근데 아버지께 뭐라고 하실 거야? 지훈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정훈은 씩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 내가 알아서 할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는 회사 걱정보다는 너한테 앙심을 품고 계셔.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마. 아버지랑 사이 안 좋아지면 어쩌려고. 지훈이 걱정했습니다. 정훈은 손을 휘휘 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난 이미 아버지랑 사이가 엉망이야. 아버지는 회사고 뭐고 신경 안 쓰시고 너한테 복수하는 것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나서서 회사라도 지켜야겠어. 지훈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정말 고마워, 정훈아. 내가 있어서 든든해. 야, 그런 말 하지 마. 오글거려. 정훈이 농담을 던졌습니다. 그냥 내일 총회에서 내가 너 편 들 테니까 걱정하지 마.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다음 날 주주총회. 우철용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김혜진을 새 대표이사로 추천했습니다. 하지만 강지훈이 일어나 발언을 요청했습니다. 주주 여러분, 피플즈의 미래를 위해 신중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혜진 씨의 경영 방식은 우리 회사의 가치와 맞지 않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피플즈를 이끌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표가 시작되었고 모두의 시선은 정훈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정훈이 일어나 발언했습니다. 저는 강지훈 대표를 지지합니다. 피플즈의 미래를 위해 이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우철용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의 아들이 자신을 배신한 것입니다. 서미의 오 퍼센트 지분도 강지훈 쪽으로 기울었고 나머지 소액주주들 중 대부분도 강지훈을 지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강지훈은 총 오십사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김혜진의 대표이사 임명을 무산시켰습니다. 우철용은 분노에 차 회의장을 빠져나갔고 김혜진은 충격받은 표정으로 그를 따라갔습니다. 강지훈이 안도의 한숨을 쉬며 정훈에게 다가갔습니다. 야, 정훈아, 진짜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피플즈 망했을 거야. 정훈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에이, 뭘. 근데 아버지랑은 완전 끝장났네. 그래도 어쩔 수 없지. 회사 살리는 게 더 중요하니까. 강지훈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근데 너 아버지 때문에 걱정된다. 하여튼 고맙다. 너희 아버지도 언젠가는 알아주실 거야. 주주총회가 끝나고 강지훈은 직원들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피플즈를 더 나은 회사로 만들어 갑시다. 직원들은 열렬한 박수로 화답했다. 한편 우철용 회장의 야심찬 계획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국민투자공사의 이석진 본부장을 통해서 대규모 자금을 부실 기업에 투자하도록 한 그의 음모가 드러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우철용은 평소와 같이 책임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그의 눈에 가장 적당한 희생양은 바로 김혜진이었습니다. 그는 김혜진을 자신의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김 대표, 이번 일은 당신이 책임져야 할 것 같소. 우철용의 목소리는 차갑기 그지없었습니다. 김혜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이석진을 추천한 건 당신 아니오? 그의 모든 행동에 대한 책임은 당신에게 있소. 김혜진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그녀는 이 순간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합니다. 이석진을 추천한 것은 제가 맞지만 그를 국민투자공사에 앉힌 것은 회장님이셨죠. 우철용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김혜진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게다가 특정 기업에 투자하라는 지시는 회장님께서 직접 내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긴장감이 사무실 안에 가득 찼습니다. 우철용은 자신의 계획이 완벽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증거가 있소? 우철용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김혜진은 냉철한 표정을 유지한 채 대답했습니다. 회장님의 비자금 계좌 내역과 해외 페이퍼 컴퍼니 설립 문서, 그리고 몇몇 정치인들과의 불법 로비 증거도 확보했습니다. 또한 회장님 측근들의 증언도 확보해 놓았습니다. 우철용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함정에 빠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당신, 언제부터? 처음부터요. 회장님, 저를 이용하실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몫은 챙겨두었죠. 김혜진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우철용은 분노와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그녀를 노려보았습니다. 당신이 감히, 회장님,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뿐입니다. 서로를 보호하는 거죠. 김혜진의 제안에 우철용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는 빠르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어떻게 하자는 거요? 간단합니다. 우리 둘 다 이 일에 대해 모르는 척하는 겁니다. 이석진이 독단적으로 행동했다고 주장하죠. 우철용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에 교활한 빛이 어렸습니다. 좋소. 하지만 당신이 가진 증거는 모두 폐기해야 하오. 김혜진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물론이죠. 하지만 제가 그 증거를 폐기했다는 걸 어떻게 믿으시겠어요? 우철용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는 김혜진이 자신을 완벽하게 궁지에 몰아넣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뭐요? 피플즈의 지분 사십 퍼센트입니다. 우철용은 잠시 고민했습니다. 완전히 피플즈를 통째로 먹겠다는 의미였지만 약점을 잡힌 지금 요구사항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좋소. 당신의 요구를 들어주겠소. 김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노려보며 악수를 나눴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서로에 대한 불신과 경계심이 가득했습니다. 사무실을 나서는 김혜진의 입가에 승리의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우철용의 약점을 완벽하게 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도 알지 못했습니다. 우철용의 머릿속에서 이미 그녀를 제거할 새로운 계획이 싹트고 있다는 것을. 한편 우철용은 김혜진을 제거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친구이자 법조계의 거물인 최 판사에게 연락했습니다. 최 판사, 자네 도움이 필요하네. 무슨 일이시오? 회장님? 김혜진이라는 여자를 제거해야 하네. 합법적으로 말이야. 최 판사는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우철용은 승리를 확신하며 웃었습니다. 다음 날 김혜진은 갑작스러운 세무조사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즉시 우철용의 지심을 직감했습니다. 역시 그 영감탱이였어. 김혜진은 이를 갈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우철용에 대한 모든 증거를 언론사에 익명으로 제보하기로 한 것입니다. 우철용의 사무실에서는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의 측근들은 모두 긴장한 표정이었습니다. 회장님, 언론에서 우리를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비서가 보고했습니다. 우철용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김혜진, 저 여자가 입을 열었군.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며 형사들이 들어왔습니다. 우철용 씨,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우철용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형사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제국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김혜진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녀의 사무실에도 형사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김혜진 씨, 당신을 체포합니다. 김혜진은 냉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한편 강지윤과 유은호는 뉴스를 통해 우철용과 김혜진의 체포 소식을 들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피플즈는 안정을 찾았고 강지윤과 유은호의 관계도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어느 날 유은호는 강지윤에게 깜짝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유은호는 피플즈의 옥상 정원을 로맨틱한 분위기로 꾸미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옥상 녹화의 장점을 살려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로 공간을 채우고 은은한 조명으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는 동안 유은호의 마음은 설렘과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강지윤을 위해 특별한 순간을 만들고 싶었고 옥상 정원이 그들의 사랑을 꽃피우는 완벽한 장소가 되길 바랐습니다. 해가 저물기 시작할 무렵 강지윤이 옥상에 도착했습니다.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풍경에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꽃으로 장식된 아치와 반짝이는 조명들 그리고 도시의 야경이 어우러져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았습니다. 유은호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강지윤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앞에서 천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머니에서 반지를 꺼내며 그는 깊은 눈빛으로 강지윤을 바라보았습니다. 지윤 씨, 저와 결혼해주세요. 당신의 완벽한 비서이자 인생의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올라요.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지윤의 눈에서는 감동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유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유은호는 강지윤의 손에 반지를 끼워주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주변에 숨어있던 직원들이 나와서 뽀뽀해, 뽀뽀해를 소리치며 축하 박수를 보냈습니다. 옥상 정원은 기쁨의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혼식 날 피플즈 직원들과 가까운 지인들이 모였습니다. 우정훈은 축사에서 처음에는 질투도 났지만 이제는 두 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고 말했습니다. 서미애는 눈물을 글썽이며 우리 지윤이가 드디어 행복해지는구나 라고 감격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은호씨, 우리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요. 우리만의 특별한 추억들을 쌓아가는 거예요. 네, 지윤씨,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당신의 완벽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강지윤과 유은호는 서로를 의지하며 회사와 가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강지윤과 유은호는 서로의 완벽한 반쪽이 되어 사랑과 성공을 함께 이뤄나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